네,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원입니다. 경기 남부 지역에서 발생하는 뉴스 중에 영상으로 전해드리는 위클리 뉴스 시간입니다. 관련 소식 취재와 보도에 김정순 기자입니다.
오는 십 일 평택시민의 날을 앞두고 시정 발전에 헌신한 유공시민 시상식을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.
평택시는 앞으로 또 대한민국을 넘어서 앞으로 세계로 나가야 됩니다. 그런 길을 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우리가 모두 하나가 되고 또 미래에 대한 또 앞으로 충분한 준비와 노력이 따라야 됩니다. 오늘 이렇게 이제 수상하시는 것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택시가 이제 미래 세계에 우뚝 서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.
이날 수상한 시민들은 경기도지사와 평택시장, 평택시의회 의장, 그리고 국회의원 표창이 열한 개 분야에 모두 여든세 명에게 전달됐습니다.
길에 꽃도 심고 그다음에 주민들 그 치매 예방 교육도 하고 이것은 더 잘하라는 그 채찍으로 알고 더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.
시장에서 독거노인을 발굴을 하여서 한 사십 인분을 매월 두 번씩 봉사, 반찬 봉사를 하고 있고요. 청춘국수를 한 달에 매월 넷째 주 토요일에 오백 명분을 접대를 하고 있고요. 많은 어려운 분들을 더 발굴을 하여서 더 많은 봉사를 하라고 이렇게 주신 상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시상에 앞서 지역에 활동 중인 현악 연주와 악동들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고 평택시민이라는 자부심이 넘쳐났습니다. 제이십구 주년 평택시민의 날 기념식은 오는 십 일 남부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엄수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평택소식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.